베이커 MVP 메이필드, 엄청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팽팽했던 경기, 아직 3쿼터였지만 굉장히 중요했던 드라이브였습니다. Third and 14 상황이었기 때문에 first down 갱신이 상당히 어려웠던 조건이었고 플레이가 시작되자마자 플레이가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양쪽으로 샌프란 수비수 두 명이 접근했고 그대로 야드를 잃으며 플레이가 끝나는 줄 알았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베이커는 또 본인의 믿기 힘든 pass rush 회피 능력을 살려 왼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캐스터 짐 낸츠 말을 들어봐도 "아, 공을 던질 기회가 없어졌습니다" 라고 말하며
But he's not going to have a chance. Oh, yes, he is.
sack이 사실상 확정적인 플레이였다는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근데 왼쪽으로 나오더니 패스를 줄 동료를 찾아보다가 본인이 직접 rushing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정말 열심히 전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샌프란의 20번 코너백 업튼 스타우트의 태클 시도를 벗겨내고 점점 first down 목표 지점과 가까워졌습니다. 결국엔 상대 수비수 두 명을 더 제치고 리치를 늘리며 first down 갱신에 성공했죠. 마지막에 이 다이빙 비슷한 stretch가 없었더라면 아마 first down 갱신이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first down 목표 지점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메이필드는 아직 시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른 시점이긴 하지만 본인의 MVP moment를 보여줬죠. 플레이가 끝나고 일어나서 보여준 베이커만의 에너지와 아우라, 쿼터백 포지션에서 나오기 어려운 스타일인데 보는 팬들의 눈을 즐겁게 만들어줬습니다. 어쩌면 템파 팬이 아니더라도 현재 가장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NFL 선수는 베이커 메이필드일 것 같네요. 그런데 이런 화려한 플레이들만이 베이커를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그 누구보다 안정적이고 또 그 누구보다 조건을 따지지 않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베이커는 현재까지 경기당 passing 야드 6위, 패스 시도당 전진 야드 10위, 패스 정확도는 16위, 그리고 passer rating은 6위입니다. 평균적으로 상위권이긴 하지만 온전히 stat으로만 봤을 때는 와, 압도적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안정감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2018년부터 NFL에서 뛰며 베이커는 interception이 적은 선수가 아니었죠. 작년까지의 기록으로 계산해보면 패스 시도 2157회 중 90회가 interception이었기 때문에 인셉률이 2.7%였습니다. 마홈스의 커리어 인셉률이 1.7이고 라마 잭슨이 1.99, 심지어 데니얼 존스가 2.1이라는 것을 생각해본다면 베이커의 2.7은 높은 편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올해 베이커는 다릅니다. 터치다운을 12개를 던지면서 interception은 단 하나밖에 없죠. 참고로 인터셉트 당했던 패스도 굴절되어 당했던 플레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올해 베이커의 인셉률은 0.5%, 아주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이커는 그 누구보다 조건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본인 할 일을 열심히 그리고 잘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 얘기는 제가 왜 하는 거냐? 부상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베이커한테 부상이 있는 게 아니라 주변 선수들의 부상이 정말 많죠. 다른 쿼터백이라면 고개를 떨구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로 부상이 많습니다. 일단 공격 라인은 시즌 초반부터 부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경기에는 선발 라이트 가드 코디 마흐, 라이트 태클 루크 게디키가 모두 결장했고 마흐의 대체 선수였던 루크 해거드마저 경기 도중 어깨 부상을 당해 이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리시버들 중에서는 1에서 4번 리시버가 모두 경기에 나오지 않았거나 경기 중 부상으로 나갔는데요. 마이크 에반스, 크리스 고드윈, 제일런 맥밀런은 아예 출전을 하지 않았고 루키 센세이션 에메카 에부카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경기 도중에 이탈했죠. 그러니까 베이커는 완전체가 아닌 공격 라인을 믿고 플레이를 해야 했고 또한 아직 NFL 선발 경험이 많이 없는 리시버들에게 공을 던져야 했습니다. 그렇게 테즈 존슨과 캐머런 존슨에게 커리어 첫 터치다운을 선물하기도 했죠. 특히 테즈 존슨과 만들었던 터치다운 패스가 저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일단 테즈 존슨은 신인 선수고 depth chart에서 꽤 낮은 포지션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베이커와 훈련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기회가 거의 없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호흡이 나온다는 게 쉽지 않은데 플레이가 시작되고 존슨은 루트를 안쪽으로 꺾어서 달려야 하는 걸 세이프티의 포지션을 보고 그냥 수비 최후방 중앙을 공략했고 손을 들고 본인에게 공을 던지라고 어필하는 신인 존슨을 보고 베이커도 딥 패스를 던지며 신뢰를 보여줬습니다. 베이커가 post game 인터뷰에서도 신인 선수가 그 상황에서 루트를 조정하며 big play를 만들었다는 게 정말 대단했다라고 칭찬했고 나는 이 어린 선수들을 100% 신뢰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패스를 던질 때까지 포켓이 빠르게 좁혀지고 있었는데 pass protection을 완벽하게 신뢰하고 패스를 시도했다는 것도 정말 대단했죠. 이런 모습을 보면 베이커는 겉보기에 팬들에게도 매력적이지만 라커룸에서 팀 동료들에게는 더 매력적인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것 같습니다. 이미 베이커는 이번 시즌 결승 드라이브를 4개나 이끌었습니다. 아니, 5번 이겼는데 4개를 game winning drive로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이고 조건도 안 따지는데 클러치하기까지, 심지어 trash talking까지 너무 맛깔나게 해주니 이 선수는 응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주는 디트로이트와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Monday Night Football 경기인데 벌써부터 너무나도 기다려지네요.